안녕하세요, 만보균입니다.
안녕하세요. 뿡결이에요. 뿡뿡.
신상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신상 리뷰할 음식 이름이 뭐죠?
여기 명가 찰떡파이 납작 복숭아입니다.
그러면 뜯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생긴 건 보아하니 분홍색으로 해서 약간 무슨 계절의 느낌을 가져왔죠?
살짝 봄 같은 느낌?
네, 맞습니다. 하지만 지금 엄청 더운 여름입니다. 제가 평소에 복숭아를 좋아하긴 합니다. 복숭아가 달달하기도 하고 싱큼하기도 하고 엄청 좋습니다. 그래서 저기에 10개 정도 들었는데요. 뜯어서 한번 먹어보고 맛평가한 후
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요렇게 생겼는데요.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.
우와, 잠깐만.
자, 그럼 한번 먹여주세요. 뿡결군?
한번 먹어줄게요.
뿡결군 저 먹여주실래요? 자,
오!
오, 좀 자세히 보여주세요.
엄청 예쁘게 생겼어요.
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너무 작은데요? 너무 작은데?
일단 한번 먹어보세요.
누구 코에 붙여요, 이걸?
만보균 코에 붙여요.
약간,
복숭아 잼이 들어있어요.
그렇네요. 아, 바깥 건 좋은데 안에 건 너무 달아요. 맞죠?
네.
그래 별로다. 저 하나만 더 주세요. 근데 뭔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달달한 거 안 좋아하는 사람은 그냥 좀 그럴 것 같아요.
저는 너무 좋아요.
맞아요. 맛 평가를 하자면 복숭아 맛이 나서 좋긴 한데 원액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너무 달달해요. 뿡결군은 어땠죠? 구체적으로 맛 설명 한번 해주세요.
잼이 있어서 좀 많이 달긴 한데요. 저는 괜찮았어요. 엄청 네, 크기가 조금 아쉬웠어요.
그래서 별 5개 중에 몇 개죠?
4.2개.
저는 한 3개 반이요. 자, 그럼 빠이빠이. 조댓구알.